자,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드릴 키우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드릴 키우기고요. 일단 한국어로 해주고 화면을 터치하여 상자를 발굴하고 나무 조각을 얻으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드릴 키우기인데요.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나무 조각 얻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은 내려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나무 조각, 수집품을 업그레이드. 이렇게 나무 드릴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왔다. 일단 나왔고 바로 돌멩이 돌 드릴 백 미터까지 이제 할 수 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겁나 빠르게. 오토 클릭 없이 하면 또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이번 세 개. 오케이! 나왔, 구렸다. 아, 구렸고요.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면 유리 드릴. 다음은 동물뼈. 동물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많이 나온다. 근데 뭐야, 이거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백 미터. 와, 이백 미터까지. 따라따라 돌고 또 이발 걷기 겁나 빠르게. 스킵 스킵. 와, 나왔다. 동물뼈. 에이, 나왔다. 한번 가보자. 동물뼈로 뼈드릴 삼백 미터까지 가는. 어! 나왔다. 마법사 인형 나왔다. 바로 인형 드릴 만들어주고 능력 강화 한 번 딱 해주고 합니다.
오케이. 어, 바로 나왔어. 뭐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한번 하니까 바로 나와버렸는데. 빠밤. 슬라임 드릴까지. 그러니까 이번 목표는 요, 요거, 요거까지 한번 가봅시다. 아, 그렇지! 바로 나와주고. 안에는 나올 거라 생각했다. 불꽃 드릴까지 했고. 보자. 어, 불꽃이 막 뿜어져 나오는 거야. 자. 어, 나왔다. 오케이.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한 개가 칠백이다. 와, 칠백? 칠백이면은 대박인데? 다시 파주고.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시다. 그러면 안녕! 뿅!